간절히 기도합니다. 안녕하세요. 또 왔습니다. 여기 조지아 아틀란타 연합장로교회입니다. 여기 지금 이제 예배 끝나고 이제 다목적실 같아요. 어, 식당 같은데 여기도 들렀은 예, 그 육기라고는 여기 앞에 이쪽에 어 여기 오셨네. 예, 여기 우리 버지니아 워싱턴 중앙장로교회 최고 원로 초, 초대형 원로급 장로님이세요. 예, 오백 년쯤 됐나 봐. <laughs> 우리 우리 교회 원로. 그래서 저분이 밥을 같이 먹자고 장로님이 해가지고 여기 육기를 여기 왔어요. 육기 잘, 잘한다네. 어, Korean pub, modern Korean pub. 어, 육기 한번 들어가 봅시다. 예. 자, 어유 아주 친근감 있네.
아, 새로, 새로.
예. 아, 새로 생겼다고? 어, 육기. 육기면은 일본말로 눈 아닌가? 설자 써가지고. 어, 카운터. 오. 아틀란타 꽃게짬뽕은 어떤지 한번. 아, 예, 이건 굴짬뽕인데 짜장면. 어, 예, 짜장면. 굴짬뽕은 맛이 어떤가? 어, 예, 진합니다. 진해요. 아, 아주 맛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외지 사람은 여러, 저는 뭐 처음에 왔으니까 외지 사람이 왔을 때는 이렇게 현지에 계신 분의 말을 잘 듣고 쫓아다녀야 돼요. 예, 맛이 좋아요, 아주. 예, 굴짬뽕이 아주 그 해물 그 국물 냄새가 아주 진합니다. 이거는 이제 옆에서 준 건데 한번 국물부터. 요거 게짬뽕인데, 아, 게 냄새가 확 입안에 쫙 퍼지네요. 그다음에 족발은 정말 부드러워요. 아까 예, 장로님이 약간 좀 뜨뜻하게 해달라고 주문을 하셔가지고 아주 부드러워요. 굉장히 맛이 괜찮습니다. 조기다 싸먹는 건가 보다.
아, 저기는 전쟁 육이오 동란은 동란도 아니다. <laughs> 줄을 섰네. 줄을 섰어. 야, 먹어보니까 다 맛을 봤는데, 어, 짜장면은 아직 안 먹어봤다. 짜장 잘하는 집이 일반적으로 다 잘하는데, 사실, 네, 금방 쪘다고 그러네요.
금방 쭉 끌고
이거 족발.
훨씬.
근데 버지니아 사람들이 그래요. 보통 조지아 음식이 맛있다고. 근데 그 틀린 얘기는 아니네요. 훨씬 여기가 맛있습니다. 네. 자, 어, 오늘 너무 과식하는 것 같은데요. 족발. 뭐 이거 줄 섰네 이거. 와. 역시 조지아 맛있습니다. 바이.